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입니다. 자, 최상목 대행이 보여줬습니다. 자, 마은혁 임명 거부에 의해서 지금 민주당이 수의 힘으로 통과시킨 그 명태균 특검법에 대해서 재의요구권을 행사했습니다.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이 명태균 특검법은 역대 특검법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이런 그 법입니다. 위헌적이고 위법적인 요소들이 즐비한 이런 법이라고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법이 아주 고약한 것이, 자, 요것을 통해서 국민의 내부 분열을 시키려고 하는 게 분명합니다. 오세훈이나 그다음에 저 홍준표 이런 시장들 관련해서 제거하려고 하는 친한계가 동조하지 않겠느냐, 일종의 제이의 그 탄핵 소초한 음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그런데 이제 지금 보면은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김상욱이라는 그 젊은 친구 있죠. 자, 그 친구 하나 외에는 안철수도 그렇고, 그 다음에 대부분의 친한계 몇 명 안 되지만 다 이 명태균 특검법에 대해서는 거부하겠다 이런 의지를 다 밝히고 있기 때문에 이건 뭐 다시 이제 재표결이 돼도 어, 부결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최상목 대행이 이 민주당과의 대치전선을 분명히 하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수사 대상 범위도 불명확하고 하여튼 온갖 문제점은 다 그 망라된 악법의 아주 그 저 샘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명태균 특검법은 무엇보다 대통령 임명권까지 침해하고 있어요. 이건 법이 아닙니다, 완전히. 그래서 그런 거 헌법수호 책무가 있다라면서 검찰은 지금 많이 수사가 되고 있으니까 철저히 수사를 하라면서 이 명태균 특검법에 대해서 지난번에 이미 예고를 했죠. 정례 국무회의 그때가 열렸을 때도 이 법안을 올리지 않았고 오늘 임시 국무회의 열어서 오늘이 이제 시한입니다. 십오일 거부권을 행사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요건 뭐 국회로 다시 이제 내려오게 되면은 요건 뭐 거부될 가능성이 대단히 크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하여튼 지속적으로 민주당 세력들이 국민의 뭐 흔들려고 하는 이런 것이 이제 담겨 있는 그런 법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이거는 거부시켜야 되고 거부가 될 것입니다. 하여튼 그 최상목 대행이 국민을 분열시키기 위해서 이런 그 공작적인 행태를 하고 있는데, 자, 거기에 대해서 정면으로 맞서는 이런 모습, 특히 그 마은혁 임명도 어, 거부를 하면서 지금 명태균 특검도 이제 거부를 했죠. 여덟 번째 거부권 지금 행사입니다. 이 정도 되면 이제 최상목 대행이 민주당에 대해서 분명하게 각을 세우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최상목 대행이 명태균만 임명하지 않으면은 제가 볼 때는 현재 그 헌재의 흐름을 볼 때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뭐 직무에 복귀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상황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헌재가 이렇게 어, 선거 기일도 잡지 못하고 저렇게 그 저런 모습을 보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든지 마은혁을 임명하려고 기를 쓰고 있는데 거기에 지금 딱 이렇게 지금 최상목 대행이 분명히 그 부분에 대해서 방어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어, 탄핵 심판 선고, 이게 뭐 일부 좌파들은 뭐 이번 주에 나올 것이라 했지만 완전히 물 건너 갔습니다. 개꿈이 되고 말았고, 그래서 다음 주도 예를 들어서 뭐 이, 이십 일이다 이렇게 얘기도 있지만 그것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월화 중에, 어, 헌재에서 어떤 그, 어, 선고 기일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지 않으면 현재로 봐서 나올 가능성이 없어요. 그러면, 어, 다음, 다음 주도 어렵고 뭐 빨라야 이십팔 일, 그러니까 이재명 선고 다음에 나올 것이다 이런 얘기도 일각에서 있는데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어, 정치적으로, 어, 이렇게 소재를 삼아서 그런 식의 그 추측하는 그런 그 뭐 목소리도 요즘 많이 들리고 있죠. 근데 하여튼 중요한 것은 지금 보면은 사실관계 확인도 안 돼 있다는 겁니다. 지금 평의를 하려면 우선 그 뭘 갖고 어, 얘기할 것인지가 먼저 돼야 되겠죠. 근데 그런 부분에서 완전히 지금 스텝이 꼬였다. 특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이 취소된 이후에 지금 그 공수처 검찰에 의존했던 이런 그 헌재의 그동안의 그 심리, 그 자료들이 거기에다 지금 이제 포함되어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 근본적으로 지금 추려낸다든지 사실관계를 다시 잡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지난한 작업이 되겠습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지금 제대로 평의도 하지 못하고 있고 아직 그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단계가 지나고 나면, 아, 팩트를 뭐 이렇게 추려내고 나면 쉽지 않은 것이지만 어, 절대 쉽지 않습니다. 사실관계 추려낸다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이게 좀, 어, 이 헌재 사무실에 앉아가지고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변론을 졸속으로 하면 안 되는 것인데 그 결국 이제 제발등 찍은 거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완전히 스텝이 꼬였고 그 다음에 이제 평의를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단계가 아직 멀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이견이 굉장히 그 갈라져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우리 법 출신들은 그냥 번개불에 콩고 먹듯이 이렇게 하려고 하겠지만 이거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하지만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 그 다음에 우리 법 출신들과의 그, 아, 이 뭡니까 지금 전쟁입니다. 전쟁. 좌파 사회주의 세력과 아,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려고 하는 이런 그 저 두 진영 간의 전쟁이기 때문에 흔히 보는 뭐 탄핵 심판에서 적당히 이렇게 탄핵, 에, 뭡니까 만장일치로 하고 뭐 소수결 담고 이건 그럴 상황이 아닙니다. 그런 저런 여러 가지들이 이제 배경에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어 지금 그 선거 날짜도 잡지 못하고 있는 건 바로 그런 부분이 깔렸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상태로 쭉 가다 보면 결국은 아, 문형배나 이미선이 이제 곧 투입을 할 테니까 그러면 이제 결국 이제 세 명만, 아, 이 지금 이제 이 헌법재판관들 가운데 세 명만 여기 대해서 어, 이건 문제 있다. 아, 그래서 기각으로 이렇게 딱 돌아서면 이건 뭐 윤 대통령 복귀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뭐 하여튼 불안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민주당 세력들이 뭐 이제 최고위원회를 광화문에서 한다는 겁니다. 아니, 최고위원회를 왜 광화문에서 왜 합니까? 아, 그리고 또 광화문에서 하는데 이재명이 또 안 나온다는 거예요. 암살당할까봐. 그냥 코미디 같은 얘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재명이 지금 이제 윤 대통령, 윤 대통령 복귀하고, 아, 이렇게 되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배지 날아가고 구속되는 것이죠. 어, 뭐, 콩밥 먹을 이런 염려를 해야 되는데 황당하게 광화문에 나오면 자기가 암살당할 수가 있다. 이래서 안 나오고 의원들은 광화문으로 내몰아가지고 도대체 뭐 하는 것인지 완전히 이들의 불안감을 그대로 드러내는, 어, 드러내는 것이고 헌재를 겁박하는 행태입니다, 이게.
여기 대해서 어 뭐 절대 동의할 가능성도 없고, 하여튼 국민들이 지금 똘똘 뭉쳐서 엄청난, 에, 지금 오늘도 이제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반대, 아, 기각 여론이 조금 더 올랐고, 어, 소위 말한 정권 연장 여론도 어, 더 오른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탄핵 막바지 시국으로 가면서 엔비에스든 뭐 한국갤럽이든 모든 여론조사가 대통령 탄핵을 안 된다, 복귀시켜라, 이런 것들이 뭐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 국민들이 그렇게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이죠. 헌법재판관들이 그 위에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행히 하여튼 그 이 최상목 대행이 마흔여 어, 이 건에 대해서 분명하게 지금 이제 딱 버텨가지고 잘 막아내고 있고, 어, 이러기 때문에 어, 다른, 다른 뭐 달리 방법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결국 이제 이게 뭐 표결로 가든지 아니면 정 이제 저 이 우리 법 출신들이 그렇게 만장일치를 좋아한다 그러면은 대통령에 대한 복귀 여론이 높으니만큼, 아, 그렇게 해서 자기들이 의견을 달아서 하고 그 다음에 일단 대통령에게 복귀하는 이런 쪽으로 결론을 내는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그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